반갑습니다. 지웅지웅 하역중의 웅아입니다.
드라마 속 이 장면, 주인공이 콜라로 로켓을 만들어 적을 물리치는 장면인데 콜라 로켓으로 과녁을 맞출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하게 된 실험! 콜라 로켓 만들기 실험! 준비물은 콜라 그리고 부탄가스입니다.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에다가 부탄가스에 가스를 채운 다음에 바로 뒤집어서 놓을 겁니다. 그럼 위로 푹 날아가거든요. 일단 여기 가스를 어떻게 넣나? 오, 갑니다. 3, 2, 1. 갑니다. 3, 2. 망했다. 이제 큰 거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여러분 망했습니다. 왜 안 되지?
찾아보니 페트병에 가스를 채우고 액체가 된 가스를 콜라에 넣으면 날아가지용!
3, 2, 1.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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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무서워 무서워. 개 무섭다 진짜. 개 무섭다 진짜. 다시 합니다. 3, 2, 1. 3, 2, 1. 아, 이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나 진짜 감 잡았어. 바로 손 넣으면 되네. 여기 보이시나요? 찰랑찰랑거리는 거. 이거 전부 다 액체인데 이걸 저기 다 때려 넣을게요 지금. 3, 2, 1.
여러분, 이걸 해봤는데 느낀 게 한 번에 과녁을 맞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과녁 맞추는 거는 다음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또 좀 높이 한번 위로 쏴보고 싶어, 인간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성공하겠지. 다시 가스 넣습니다.
아, 성공하고 싶다.
저는 이걸로 해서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갑니다. 3, 2, 1.